남자친구들은 진짜 자주 연락을 해줬어?
막 연락을 안 해서 힘들었던 친구는 없었어요.
아, 진짜? 그 한국에서는 그 썸 탈 때부터 엄청 많이 하잖아, 연락을. 일본에서는 썸 탈 때는 아예 연락을 안 한다? 그래서 뭐 데이트 하기 전날이나 뭐 데이트 스케줄을 잡을 때 뭐 그럴 때만 연락을 해.
음,
뭐 아니면 그래도 뭐 안녕 일어났어요.
음,
아, 안, 안 해, 안 해, 일어났어요. 그런 거 얘기, 연락도 안 해. 어, 그냥 갑자기 어, 안 돼.
상상해볼래도 상상이 안 돼?
진짜 처음 있잖아.
음, 음, 맨 처음.
그, 맨 처음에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취미, 뭐, 취미? 뭐, 이러이러, 뭐냐.
어, 취미가 뭐예요?
어, 뭐예요? 어떤 거 해요? 자주 뭐 해요?
음,
뭐, 이런 거 좋아하다. 이렇게 얘기하고, 그 남자의 목적에 밥을 먹으러 가고 싶은 거지.
같이.
어, 그 얘기를 하기 위해 조금 얘기를 나눠.
스몰 토크.
응, 맞아.
음, 음, 음,
스몰 토크를 해. 스몰 토크 하고, 밥 먹자고 이야기를 나누고, 여자도 오케이 하고 나서는 그렇게 자주 연락을, 연락을 안 하는 것 같아.
음, 음. 어, 근데 비슷한 것 같기도? 근데, 그니까,
그래?